캔디크러쉬 소다 삼백구십 스테이지 공략하도록 하겠습니다.
Bubble.
이번 스테이지는 보라색 캔디가 좀 잘 터져줘야 되는 그런 스테이지라고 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콤보를 활용해서 초반에 있는 꿀들을 공략을 빠르게 해주셔야 돼요.
So delicious.
맨 위쪽에 있는 꿀이 생각보다 두텁게 형성이 되어 있더라고요.
Tasty.
그래서 그쪽에 꿀을 제거하기 위해서 더 빠르게 올라가 줘야 돼요.
Tasty. So delicious.
이제 맨 위까지 올라왔고 지금부터도 계속 보라색 캔디와의 싸움이니까 보라색 캔디는 항상 지켜보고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Juicy.
음, 지금 꿀을 좀 공략을 해줘야 되는데, 꿀이래. 캔디병을 좀 공략을 해줘야 되는데요. 매칭이 그렇게 보이지가 않네요. 오케이. 물고기. 이런 식으로 보라색 캔디는 항상 지켜봐 주셔야 돼요.
Juicy.
보라색 캔디 콤보가 언제 생기고 언제 없어질지 모르기 때문에 보라색 캔디는 항상 주시하는 쪽으로 해주시면 좋습니다. 지금도 보시다시피 이런 콤보가 있죠? 밑에를 보고 있지 않았다면 분명히 놓쳤을 거예요.
Tasty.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보고 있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죠.
Juicy.
여기도 있네요. 이것도 안 보고 있었다면 놓쳤을 게 분명하고요. 일단 한 마리부터 올려주고, 아, 아니네. 캔디병이 아직 안 터졌구나. 일단 캔디병 공략을 해주고 올려주고, 구석에 있는 친구도 올려줘야겠죠. 음...
Juicy.
물고기만으로 사용해도 공략이 될 것 같아요.
Tasty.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그러니까 이번 스테이지는 음, 보라색 캔디가 좀 잘 터져줘야 되는 부분도 있고, 초반을 어, 얼마나 빠르게 넘어가느냐 거기에 많이 달려있는 것 같아요.
So delicious. Juicy.
그래도 맵의 색깔이 그렇게 많은 편이 아니라서 보라색 캔디가 생각보다 잘 만들어지더라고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그렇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수고하셨습니다.